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6장 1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무엇을 두려워하고 불안해하였는지를 아셨기에 무조건적인 언약인 횃불 언약으로 반드시 그 약속은 이루어진다라고 보여주셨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신 후에 그 응답이 바로 이루어졌으면 참 좋았을 텐데 성경은 이때를 3절에 기록하고 있는데요. 가나안에 거주한 지 10년 후라고 합니다. 시간이 지났는데도 아무 소식이 없을 때입니다. 기다림에 지쳤던 사래는 조급하기만 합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인간적인 방법을 사용하여 자신의 여종인 하갈을 그의 남편에게 첩으로 주었고 훗날 그 여인은 아들을 낳게 되는데 그 아들의 이름이 이스마엘입니다. 사래와 하갈의 갈등이 시작되었는데요. 이를 해결하지 못하는 아브라함의 우유부단한 모습과 사래의 학대로 여종 하갈이 도망합니다. 깊은 절망 가운데 있는 하갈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십니다. 이것이 8절의 말씀입니다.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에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아멘. 이름을 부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또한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9절에서 다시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고 합니다. 여기에 복종하라는 의미는 굴욕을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가 차기까지 질서 안에서 보호받으며 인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약속이 10절에 이어지고 있습니다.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아멘. 하갈이 비록 여종이었으나 그녀의 몸에서 날 자손 또한 하나님의 돌보심 아래 번성할 것임을 약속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절망 가운데 있던 그녀에게 소망의 말씀이 선포되었습니다. 그 아들의 이름이 이스마엘인데요. 이스마엘이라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라는 뜻입니다.
하갈은 자신의 고통을 들으셨던 하나님을 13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하갈에게 약속하신 것은 이루어지며 본문이 끝이 나고 있습니다. 큐티의 안목 애청자 여러분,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때 가장 필요한 것이 믿음인데요. 이것은 정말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10년 동안 이루어지지 않고 있을 때 우리도 사래처럼 이런 인간적인 방법을 쓸지도 모르겠습니다. 누구도 장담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런 우리를 누구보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16장의 말씀을 통하여 때를 기다리라고 하시는 것은 아닐까요? 사랑하는 누구누구야, 많이 힘들지. 믿음은 약속이 더디 이루어지는 광야에서 필요한 것이란다. 우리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시는 하나님은 약자의 눈물, 아픔을 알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의 모든 것을 알고 약속해 주시는 우리의 온 삶을 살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광야에 있건 꽃길을 걷고 있건 장소에 상관없이 우리를 살피고 지키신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께 오늘 기도해 보지 않으시겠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의 삶은 기다림의 연속일 때가 많습니다. 그 기다림의 시간에 믿음 저버리지 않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더욱 믿음을 붙들고 나아가 하나님의 언약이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인간적인 방법을 사용하지 않도록 성령 하나님 늘 충만함을 주시고 하나님의 시간의 때에 이루어지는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아브라함처럼 우유부단한 가장, 공동체의 리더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분명하게 선을 그어주는 지도력을 주옵소서. 광야에서 아무도 모르게 눈물을 훔치고 있는 여성에게 찾아가서 이름을 불러주시고 소망을 주시는 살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우리의 삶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절망에 있는 우리를 살피셔서 일으켜 세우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